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오늘은 촬영 소품 겸 장난감 겸 준비를 했습니다. 해외 직구를 하였고요. 대략 배송 시간은 일주일 걸렸습니다. 자, 포장 상태는 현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박스에 들어있고요. 자, 일단은 또 사진 한 장 찍어야겠죠. 또 후기를 올려서 또 그래야 되기 때문에 사진을 한 장 찍어 보고요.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깔끔합니다. 자, 두 개를 시켰기 때문에 자, 되어 있고요. 자, 설명서는 전부 다 한문입니다. 자, 제품은 요거는 충전 케이블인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자, 렌치가 하나 들어 있고요. 작은 고무 바킹과 이 절연 그립 같은 게 들어있네요. 일단은 그렇게 들어있고요. 자, 생각했던 것보다 작고 얇습니다. 자, 제품 이름은 자, 광선검입니다. 광선검. 자, 이 역시도 또 리뷰를 해야 되니까 사진 한 장 찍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일단은 혹시나 문제가 생길지 모르니까 비닐을 벗기고요. 자, 전원 버튼.
장소를 옮겼습니다. 자, 검은 봉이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키면 엄청난 눈뽕이 옵니다. LED 전구가 하나 있는데 엄청 밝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충전은 케이블이 들어있는데 컴퓨터나 아니면 저속 충전기로 충전을 하셔야 됩니다. 컴퓨터에 USB 단자에 꽂아서 충전을 하거나 저속 충전기로 충전을 하셔야 되고, 자, 일반으로 충전을 하다가 불이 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꼭 유의하시고, 저희는 이걸 장난감도 장난감이지만 촬영 소품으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촬영 소품으로 구매를 하였고요. 요건 이제 일반형이라고 하고요. 고급형도 있다는데 뭐 소품이기 때문에 불만 잘 들어오면 되고요. 자, 니어 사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원을 꾹 누르면,
3,
자, 3 깜빡하고 1
1, 2,
이렇게 세 가지의 사운드 조절이 되는데 크게 의미는 없고요. 자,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깜빡 깜빡 두 번 하면 소리가 켜집니다. 그래서 딱 키면 엄청 시끄럽습니다.
3.
자, 막아 보겠습니다. 움직이면 이렇게 소리가 나고요. 끄고 반대로 또 누릅니다. 깜빡 깜빡 하면 소리가 꺼집니다. 그래서 누르면 켜집니다. 누르면 켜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길게 누르면 꺼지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사운드가 움직이면 나고요. 그리고 킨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누르면 살짝 살짝 누르면 소리가 납니다. 뭐 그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자, 저희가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영상도 찍어 봤고요. 그리고 사진도 찍어 봤습니다. 사진은 자, 이쪽에 올려 놓겠습니다. 보시면 촬영 소품으로 상당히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게 부러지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칼싸움 대회도 하고 그런다고 합니다. 여튼 뭐 가지고 놀고, 그리고 전원 버튼 가지고 소리 조절하고 그런 건 상당히 좋은 것 같고, 저희는 파란색과 빨간색 두 개를 샀고요. 뒤쪽 마개를 열면 건전지가 들어 있습니다. 스폰지가 하나 들어 있는데 요건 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좀 허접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은 납땜을 해가지고 연결해 놨기 때문에 돌리면 선이 꼬이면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지는 않겠고요. 그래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풀러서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들어 있고요. 이 스폰지를 빼면 안쪽에 보면, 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예, 건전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쪽은 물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그 외 부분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매한 광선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리뷰를 했습니다. 자, 인터넷 사이트 보면 구매 대행들 많으니까요. 원하시는 곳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혹시나 구매를 하고 싶은데 잘 못 찾겠다 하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구매한 사이트를 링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하게만 광선검에 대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자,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고요. 안타깝게도 진짜 광선검처럼 불이 쭉 나가는 건 없겠죠. 그렇게 만들기 힘들겠죠. 그리고 눈뽕이 되니까 항상 열지 마시고 사용을 하시고요. 충전할 때는 저속 충전기 뭐 1A나 1.5A 미만, 아니면 컴퓨터 USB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 역시도 USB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 제가 별도로 빼놓은 잭에다가 연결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빼내면, 자, 이렇게 돼서 한쪽은 USB, 자, 한쪽은 이런 원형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형 단자를 이쪽에다 꽂으면 됩니다. 충전이 다 되면 또 시끄러운 소리가 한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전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버튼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파란색은 파란불, 빨간색은 빨간불, 그리고 또 친절하게도 하부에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은 파란 스티커, 그리고 여기 있네요.
자, 빨간색은 빨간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색상 구매하시고요. 자, 저희는 블랙으로, 손잡이는 블랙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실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꼭 주의하실 점은 충전할 때 저속 충전을 하셔야 됩니다. 고속 충전을 하시면 화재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자, 국내 요거를 개조해 주는 분들도 있다고는 들었습니다. 확인은 안 해봤습니다. 근데 있다고 하니까, 자, 혹시나 고속 충전이 필요하신 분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저속 충전을 한다고 해서 모르겠습니다. 하루 촬영하고 충전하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1시간 정도 안 걸려서 충전이 완료된 것 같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은 쓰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gonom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저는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